We're walking through, jumping through.
오늘은 청정원 마시는 홍초, 석류를 이용한 홍초 양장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석류는 여성질환과 폐경기 증상을 가라앉혀서 여자의 과일이라고도 합니다. 재료는 양장피 두 장, 목이버섯 열 개, 오징어 반 마리, 새우 다섯 마리, 계란 한 개, 소고기 백 그램, 당근 사분의 일 개, 오이, 양파 각 반 개씩, 방울토마토 세 개, 후추 약간 필요하고요. 그 다음 양념장 재료로는 홍초 석류 삼분의 일 컵, 참기름, 맛술, 겨자, 식용유 각 한 큰술씩, 간장 일과 이분의 일 큰술, 굴소스 두 큰술이 필요합니다. 양장피를요, 미지근한 물에 한 삼 분가량 불려놨거든요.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불려진 양장피를요, 건져서 양념에 버무릴 거예요. 보시면 목이버섯이라고 있는데요. 잘 씻어주시고요. 한 입 크기로 이렇게 뜯어주세요. 계란은 흰자, 노른자 구분해서 이렇게 지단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오징어는 칼집을 내서 데쳐놨거든요. 이 오징어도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소고기에도 밑간을 좀 하셔야 돼요. 예, 소고기 밑간은 간장 약간 하고요. 참기름도 아주 약간, 후추도 좀 넣어서 조물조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묻혀주세요. 약간 밑간 해주시고요. 오이를 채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당근도 채를 썰어주세요. 방울토마토도 적당량. 일단 팬에다가 채소부터 볶아낼 거거든요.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요. 양파를 먼저 볶다가 예, 당근을 볶아줄 거예요. 예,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를 볶다가 당근도 같이 넣고 볶아줄 거예요. 기름을 조금 더 첨가할게요. 당근을 볶으실 때는 기름을 좀 넉넉히 넣고 볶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볶으면서요. 굴소스도 조금 넣어주시고요. 예, 맛술도 좀 넣고 밑간을 살짝 해뒀던 고기를 같이 넣고 재료가 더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때 맛술, 맛술을 좀 넣고요. 후추, 후추도 좀 넣습니다.
일단 구워놓은 새우 좀 놔주시고요. 오징어도 좀 놔주시고요. 지단도 좀 놔주시고요. 오이, 그다음에 방울토마토, 목이버섯을 볶아주세요. 볶으면서 역시 굴소스도 좀 넣어주시고 참기름도 좀 넣어주시고 단맛을 주기 위해서 마시는 홍초 석류를 좀 넣어주시고요. 어, 새콤달콤한 단맛을 주기 위해서는 마시는 홍초 석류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양장피 물에 한번 데쳐서 불려놓은 거 있죠? 이거 밑간을 하면 되는데요. 참기름을 두르고 그다음에 간장, 간장 좀 넣고요. 부들부들하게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볶아졌거든요. 버섯도 올려볼게요. 버섯도 양장피를 좀 담고 우리 볶아놨던 고기랑 당근, 양파를 좀 얹고 마시는 홍초 석류를 이용해서요. 겨자 한 큰술을 섞어서 양념으로, 버무리는 양념으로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마시는 홍초 석류를 예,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풀어줍니다.
Or if it's just me.
그래서 충분히 풀어주신 다음에요. 마시는 홍초 석류 나머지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잘 풀어져요. 이렇게 해서
Well, this is bubbles flying up above, couples kissing deep in love. That girl peeks to your back, and there's something this guy lacks. Bubbles landing on my hands, rubbing off on you as we dance. And I don't know yet when you smile at me if you two feel this or if
특별한 날 기분 내기 좋은 맛있는 홍초 양장피 완성되었습니다.
is it just me? Your arms are wrapped around my waist, they start to play our song. You lift me up, my feet can feel the softness of the top. If we keep dancing this way, we might kiss before too long. I'm laughing at the drunkards, but our moves won't have to.